얘들아! <laughs> 몽두야! 아무! 야, 깜봉! 깜봉! 야, 안 돼. 비비지 마, 제발 부탁이야. 몽두야! 깜봉아! 가자! <laughs> 어이. 엉순이! 어이, 가자! 어이! 어이!
깜봉이 신났네.
깜봉아, 좋아? 어이. 마지막 여름이다. 동순아!
<laughs> 안 간대. 엄마 어디 갔어? 엄마. 엄마한테 가자. <laughs> 물이 무서워? 아야. 어이, 봉두 간다. 봉두 간다. 무서워요. 엄마 어디 갔어? 엄마. 어, 봉두 왔어. <laughs> 어이.
너무 좋다. 애들 너무 좋아해.
<laughs>
우리 연습 있죠? 오빠!
가자.
오케이, 일로 와.
깜봉 가자.
가자.
<laughs> 깜봉, 그냥 와. 그냥 와. 그냥 와. 괜찮아. 겁이 많아, 깜봉이. 깜봉아, 일로 와. 깜봉아, 일로 와. <laughs> 아, 힘들어?
<laughs> 무서워. 잘 따라가네. 봉두야, 새, 새 사냥 한번 하러 가자.
저기!
간다, 간다. 새 잡으러 간다. 새 잡으러 간다. 새 잡으러 간다. <laughs> 아이고, 잘했네. 아이고, 잘했네.
아, 아, 잘했어.
<laughs>
갖고 와! 야, 왜 안 갖고 와?
재밌지, 지금.
응.
바닥은 푹신푹신하고 온통 운동장이고
지금 봉두는 새, 새 쫓는 게 제일 재밌어.
새 쫓는 재미도 있고.
그냥. 어이. 더워. 지금 등이 엄청 뜨거워. 얼굴에 모래투성이야, 그냥. 봉순아, 일로 와.
그래, 그쪽으로 가자. 목 말랐어? <laughs>
짜, 짠 거 먹었거든.
지금 바,
깜봉아, 일로 와. 깜봉.
봉순이가 바닷물 몇 번 먹었거든, 얘 지금.
깜봉. 야. 있어. 네, 사람들 좀 있다. 응, 다 먹어.
<laughs> 어이구, 물 맛있어요. <laughs> 봉아, 오늘 바닷가도 갔다 오고 머리도 자르고 지금 피곤해 죽겠지요?
<laughs> 귀여워. 미용도 하고. 기절각이다. 낮잠도 못 잤다.
지금 빨리 자기 씻기고 지금 빨리 쉬게 해줘라.
자포자기.
<laughs> 힘이 없어 지금. 저항을 안 하더라, 머리 깎는데.
엄마가 씻게 털어줄게 이제.
봉순이는 다 했지요? 벌써?